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서울 동부권 대표 주거타운 장위뉴타운에 지어지고 있는 월세 놓기 좋은 소형주택 보여드릴게요. 총 15층 191세대 공동주택으로 6호선 돌곶이역과 상월곡역 초역세권 입지에 자리하고 있어요. 그럼 저와 함께 빠르게 둘러볼까요? 거실과 메인룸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빌트인, 그리고 3.1m의 높은 층고와 넓은 통창으로 시원한 개방감이 돋보이네요. 침실 공간 한쪽으로는 드레스룸이 자리하고 있어 침실 공간을 보다 넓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주방은 거실과 분리되어 있는 구조로 빌트인 콤비 냉장고와 세탁기, 그리고 2구 전기 쿡탑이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복층 공간은 손님들을 위한 게스트룸 또는 휴식 공간으로 이용하면 좋아 보였어요. 영상 속 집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뿅!